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자마도의 유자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입니다. 자, 일단 제가 지금 redwood에 있죠? 그 이유가 제가 이제 나무가 부족 안 한데? 나중에 부족해질 거니까 그 부족해질 거니까 매 카스트로이데스스 그 비버를 한번 길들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안장 해금 레벨이, 아니 정확히 engram 수, 수 개수가 네, 파탄 났어요. 전 현재 engram 그지기 때문에 뭘 막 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때 딱 마침 무료 선물에서 매머드 안장 설계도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 저는 매머드를 길들이러 가는 중인데요. 하지만 집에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왜냐? soothing balm을 안 가져왔습니다. 요호! 자, soothing balm 챙겼고, 아, 진짜 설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배속 되겠죠? 한 삼십 배속 정도 되겠죠? 거의 도착했는데 보라색 보급은 이제 또 못 참거든요. 카르노타우루스가 있네요. 어, 렉스도 있네요. 안 돼! 개똥이었어! 카동아, 내가 구해줄게! 카동아, 내가 구해줄게! 카동아! 너 왜 꿀 빨고 있니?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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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카동아! 카동아! 와, 카동이 죽을 뻔했어! 카동아, 빨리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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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이, 그, 좋은 게 안 떴는데, 호박석이 떴어요! 자, 아무튼, 본론 이게 아니니까, 한번 진짜 매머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머드를 십 렙 이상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공 비행 다이얼프 지난번에 잡았던 것처럼 저공 비행을 하면서 매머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았다. 어이, 늑대. 어, 어, 두 마리. 십일 레벨! 늑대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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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 늑대다 꺼져 진짜 씨. 아, 너네 또 뭐야? 죽어! 사실 울리라이너 잘못 건드렸어. 야, 일 렙짜리가 그 카동이 각이 백 퍼센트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가? 일 렙이랑 사 렙짜리가 까불고 있어. 자, 아무튼 십일 레벨 매머드를 찾았으니까 바로 조련해보도록 하죠. 안돼! 오라이. 아예 노예가 되어라! 오케이! 바로 수딩밤 먹이고 감자. 빨리! 오케이! 따라! 경험치다, 경험치.
경험치다! 어, 근데 경험치가 좀 세다. 아, 근데 쉬운 난이도, 캐주얼의 쉬운 난이도에도 알파, 알파 랩터가 있구나. 경험치인데? 알파 랩터가 경험치지 뭐. 어, 매머드 왔다. 우리 이제 둘이다! 나 해보도록 몸빵 카동이가 해주마. 신아 매머드에 나오네. 오케이! 역시 경험치야! 벌써 레벨업 했잖아. 어, 근데 매머드도 레벨업 했다. 음, 이동속도. 오, 거의 딱 요청됐네, 도착하자마자. 소환! 근데 체력 보니까 살짝 맞은 것 같기도 아니야. 자, 그럼 여기 대장간에 있는 매머드 안장을 드디어 착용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안 정했네요. 오, 딱 수컷이구만. 내가 지으려고 했던 닉네임이랑 딱 맞아. 코끼리 아저씨.
코끼리, 아이씨, 진짜. 코끼리 아저씨는 코, 코가 손이래. 이거 맞나, 근데? 아무튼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요. 아, 진짜 현타 온다. 자, 그러면은 장착! 맞다, 얘도 그거 투구 쉴 수 있죠? 자, 그럼 바로 탑승! 짜란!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서 끝!